여기 배틀트립에 나왔대요. 그 정, 정시아인가? 누구지? 오현경하고 나온 곳인데 여기, 음, 여기 그 모닝글로리가 맛있대요.
모양경?
티비에 맛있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생각보다 맛있네요.
나는 실제로 여기가 그렇게 인기 있는 줄은 몰랐다. 어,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으로 이곳을 추천받아서 나는 오게 되었다. 그럼 나는 무엇을 시켜야 될지 몰라서 웨이터에게 추천해달라고 했다. 그런데 추천해달라고 한 것들이 모두 맛있었다. 역시 탁월한 선택이었다. 이거는 시그니처 메뉴란다. 닭튀김인데 완전 통째로 어, 간장 치킨내 맛?
나 못 먹어. 이거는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근데 맛은 독특하니 괜찮았다.
닭 머리.
그 닭 머리와 부리가 함께 요리되어서 접시에 나와 있다.
닭 머리도 있고 완전 통째로 그대로.
닭 머리 어디?
약간 간장, 간장치킨 맛이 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역시 탁월한 선택이었다. 그리고 직원 모두 친절했다. 다낭 가족 여행기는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집니다.
Would you like to swing on a star?